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실비보험 오 세대라고 들어보셨나요? 이게 곧 바뀐다고 하는데 뭐가 어떻게 달라지는 건지 오늘 좀 확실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이 분야 최고 전문가와 함께 이야기 나눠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곧 만나게 될 오 세대 실비보험. 음, 핵심만 쏙쏙 뽑아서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제가 오늘 좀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근데 전문가님, 사실 사 세대 나온 지도 그리 오래된 것 같진 않은데 왜 벌써 또 바뀌는 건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저도 그렇거든요. 이유가 뭘까요?
아, 네, 맞아요. 그 변화가 좀 빠르다고 느끼실 수 있죠. 어, 가장 큰 이유는요. 일부 병원하고 또 일부 가입자들의 비급여 진료 이용량이 이게 좀 과도하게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이게 결국 전체 가입자들의 보험료를 계속 끌어올리는 그런 원인이 됐거든요.
아, 결국 보험료 인상 문제 때문이었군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도 그렇고 보험업계에서도 음, 꼭 필요한 치료는 제대로 보장하면서 어, 전체적인 보험료 부담은 좀 낮춰보자 이런 취지에서 오 세대가 나오게 된 겁니다. 건강보험 재정 안정화랑도 관련이 있고요.
아하, 그런 배경이 있었군요. 그럼 이번 오 세대 실비보험에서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할 변화, 핵심은 뭔가요?
네, 그 가장 큰 변화는 역시 비급여 항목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있습니다. 우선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급여 항목 있죠?
네네, 급여 항목.
그건 예전처럼 본인 부담이 한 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유지가 돼요. 이 부분은 큰 변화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행이네요.
네, 근데 이제 문제는 비급여 항목인데 이게 건강보험 적용이 안 되는 부분이잖아요.
맞아요.
이 비급여 항목이 이제 두 가지 선택 가능한 특약으로 분리가 됩니다.
아, 특약으로요? 어떻게 나뉘나요?
네, 하나는 중증 비급여 특약이고 다른 하나는 비중증 비급여 특약, 이렇게 둘로 나뉩니다.
중증이랑 비중증. 그럼 어떤 점을 특히 좀 눈여겨봐야 할까요?
바로 그 비중증 비급여 특약입니다. 여기가 핵심 변화인데요.
아, 비중증 쪽이요?
네, 예를 들면 뭐 도수치료나 체외 충격파, 증식치료, 아니면 그 비급여 영양주사 같은 것들 있잖아요. 이런 항목들이 여기에 해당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특약은요, 자기부담률이 기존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크게 오르고요.
오십 퍼센트나요? 와.
네, 그리고 연간 보장 한도도 기존 오천만 원에서 천만 원으로 대폭 줄어듭니다.
아, 자기부담금이 오십 퍼센트면 거의 절반을 내가 내야 하고 한도도 일천만 원으로 확 줄어드는 거네요. 와, 이건 정말 큰 변화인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암 치료 같은 좀 중대한 질병 관련 치료, 뭐 급여나 중증 비급여 쪽 보장은 최대한 유지를 하되 상대적으로 덜 위급하다고 볼 수 있는 그 비중증 비급여 항목, 이쪽은 본인 부담을 확 높여서 좀 신중하게 이용하도록 유도한다. 뭐 이런 설계 의도군요.
네, 정확히 이해하셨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질병 치료에 꼭 필요한 부분은 보장을 유지하고 과잉진료 논란이 좀 있었던 부분은 합리적인 이용을 유도하려는 거죠.
음, 그럼 예를 들어서 도수치료나 영양주사 같은 걸 좀 자주 이용했던 분들은 오 세대로 바꾸면 좀 불리해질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그래서 그런 분들은 기존 보험을 유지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신중하게 따져봐야 합니다.
중증 비급여 특약을 아예 빼고 가입하면 보험료를 확 낮출 수도 있는 건가요?
네, 바로 그게 포인트입니다. 특히 건강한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층이라면요. 이 비중증 비급여 특약을 제외하고 가입할 경우에 보험료를 정말 최대 절반까지 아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절반이나요?
네, 예를 들어서 뭐 삼십오 세 직장인 기준으로 기존 사 세대 실비보험료가 월 한 이만 원 정도였다면 오 세대에서 이 특약을 제외하면 월 일만 원 초반까지도 내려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와, 월 일만 원대로 실비보험을 가입할 수 있다니 이거 정말 솔깃한데요.
그렇죠? 하지만 그만큼 또 보장 내용, 특히 자주 쓸 수도 있는 그런 비급여 보장이 줄어드는 거니까 아, 이거 정말 내 건강 상태나 의료 이용 패턴을 잘 생각해서 결정해야겠어요.
맞습니다. 그게 정말 중요해요. 보험료만 보고 섣불리 결정하면 안 되죠. 그래서 이 복잡한 내용을 혼자 고민하시기보다는 실비보험 비교 사이트를 한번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기를 제가 강력히 추천합니다.
아, 비교 사이트요?
네. 여러 보험사 상품을 이렇게 나란히 놓고 비교할 수도 있고요. 특약을 넣고 빼면서 예상 보험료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또 내 과거 진료 기록 같은 걸 바탕으로 어떤 선택이 나한테 유리할지 뭐 그런 시뮬레이션도 해볼 수 있고요.
오, 시뮬레이션까지요?
네, 그러니까 전문가 상담 전에 스스로 이런 정보를 충분히 파악하고 어느 정도 기준을 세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비교 사이트에서 미리 시뮬레이션 해보는 게 정말 필수겠네요. 그럼 혹시 무작정 오 세대가 싸다고 해서 갈아타기 전에 꼭 명심해야 할 점, 주의할 점 같은 게 있을까요?
어, 가장 중요한 건 역시 단순히 보험료가 싸졌다는 이유만으로 덜컥 기존 보험을 해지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 네네.
만약에 그 비중증 비급여 특약을 빼고 가입했는데 나중에 뭐 나이가 들거나 해서 관련 질환이 생겨서 치료가 필요해지면 그때는 보장을 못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럴 수 있겠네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는데요. 기존 보험을 해지하고 새로 오 세대로 가입하면 과거 병력 때문에 특정 질병이나 신체 부위에 대해서 일정 기간 보장을 안 해주는 조건, 그 부담보라고 하거든요.
네, 부담보 들어봤어요.
그 부담보 조건이 다시 생길 수도 있다는 점, 이것도 꼭 기억하고 고려하셔야 합니다.
아, 그럴 수도 있군요. 정말 신중해야겠네요.
네. 자, 그럼 오늘 이야기 나눈 내용 핵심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오 세대 실비보험의 목표는 결국 꼭 필요한 보장은 제대로 지키면서 보험료 부담은 낮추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평소 병원 이용이 적은 분들이라면 비중증 비급여 특약을 제외함으로써 보험료를 뭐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십 퍼센트까지 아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도수치료 같은 비급여 진료를 자주 받으시는 분이라면 오히려 기존 세대 보험을 유지하는 것이 더 유리할 수도 있다는 점.
결국 내 상황에 맞는 선택이 제일 중요하다, 이 말씀이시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떤 결정을 내리시든 반드시 꼭 실비보험 비교 사이트 등을 통해서 충분히 비교해 보시고 시뮬레이션도 해보세요. 본인의 건강 상태, 또 평소 의료 이용 습관, 그리고 재정 상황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가장 적합한 선택을 하셔야 나중에 후회가 없으실 겁니다. 이게 제가 드리는 가장 중요한 최종 조언입니다.
와, 오늘 실비보험 오 세대에 대해서 정말 명쾌하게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이 변화가 단순히 보험 상품 하나가 바뀌는 걸 넘어서 앞으로 우리가 의료 서비스를 어떻게 이용하고 또 비용을 어떻게 부담할지에 대한 더 큰 질문을 던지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여러분도 오늘 저희가 나눈 정보 잘 참고하셔서 현명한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신중한 선택 하시길 바랍니다.